자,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임홍규 선수, 허영무 선수인데요. 픽스스타리그 32강 F조 경기 미스입니다. 자, 임홍규 선수, 허영무 선수인데, 네, 두 선수 아직 준비가 안 됐나요? 자, 허영무 선수 준비가 됐고요. 자, 미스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9시 노란색 저그가 임홍규 선수입니다. 임홍규 선수의 진영은 노란색 저그 임홍규예요. 자, 지금 임홍규 선수나 허영무 선수나 뭐 사실 이런 <clears throat> 일이 안 생길 수 있도록 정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렇습니다. 뭐 선수들의 뭐 세팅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신경을 썼는데 그 이외에 나머지 부분에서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다는 점은 저희가 철저하게 파악을 해서 이런 부분은 이제 생기지 않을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3시 진영의 빨간색 프로토스입니다. 허영무 선수입니다. 허영무 선수의 진영은 3시예요. 자, 허영무 선수. 자, 오랜만에 왔기 때문에 뭐 사실 그 오늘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은 만큼 자신도 부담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그 임홍규 선수의 공격적인 플레이에 대한 부분을 염두에 두고 항상 초반부터 첫 프로의 움직임이라든가 그 사실 컨디션이 좋냐 안 좋냐를 보면 이 경기에서 나오는 어떤 사소한 실수, 특히 유닛이 조금 있을 때 probe의 어떤 정찰이라든가 이런 것만 봐도 알거든요. 가서 끊기면 이건 정말 컨디션이 안 좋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자신의 마음대로 안 된다라는 이야기니까, 예, 컨트롤 자체가.
자, probe 정찰 빨리 보내고 있는 허영무 선수예요.
네.
자, 이렇게 확인하면서 임홍규 선수의 본진을 보고 있는데, 자, 뭐 미스맵에서도 굉장히 재밌는 매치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번 픽스스타리그에서.
네, 많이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미스트 맵이 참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재밌는 어떤 색다른 유형의 경기들도 많이 나오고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2인용 맵이다 보니까 서로의 위치를 알고 공격적인 플레이가 참 많이 나오는 맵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기 시간도 좀 적당하고 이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지금 뭐 선포 짓고 probe 정찰하는데 김철민님께서 여기서 100개 감사합니다.
네.
네.
김철민 캐스터의 근황을 또 묻는.
아, <laughs> 예.
네.
저랑 굉장히 이제 오랫동안 같이 일했었던 그런 형인데 지금은 다른 방송국에 있습니다. 원래 이제 온게임넷에서 이제 MBC 게임이 이제 끝나고 나서 온게임넷에서 잠깐 일을 하시다가 지금은 스포티비에 가서 프로리그 하고 계시죠.
네.
예. 뭐 가끔도 어제도 이제 통화했었고요.
개인적으로는 뭐 가끔 이렇게 집이 너무 멀어서 예, 그 형이 좀 이렇게 촌구석에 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촌구석에 살기 때문에 아, 아니요.
<laughs> 아, 수도권에서 총구석이요.
수도권에 아, 그렇죠. 이제 수도권에서 예, 굉장히 좀 이렇게 그 뭐랄까요? 이 농사꾼처럼 살아요. 약간.
아, 좋죠.
예. 네.
네.
좀 유유자적하는 이런 인물이라서 예, 그러면서 이제 개인 뭐 소일거리 하시면서 방송도 하고 계십니다.
아. 네.
자, 꼼꼼하게 정찰하는데.
자, 9오버풀을 갔는데도 불구하고 spawning pool 완성되자마자 바로 6저글링을 뽑는 게 아니라 좀 더 드론을 뽑았어요. 이게 이제 probe 정찰이 있다 보니까 초반에 저글링 뽑아서 그걸로 뭔가 이득을 취할 수 있으면 좋은데 오히려 드론을 뽑으면서 약간은 뒤를 바라보는 이런 시작이네요.
네. 네.
자, 그렇죠. 허영무 선수 probe의 움직임은 굉장히 좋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뭐 옛날부터 이런 그 플레이들 참 좋았었죠. 정찰이 예, 일단 기본적으로 좋았고, 아, 그리고 나서 뭐 여러 가지 멀티태스킹 견제하면서 물량 뽑고 그다음에 견제하면서 물량 뽑으면서 멀티하고 뭐 이런 식으로 예, 굉장히 피지컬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예, 임홍규 선수도 그런 면에서 이제 허영무 선수를 좀 많이 경계하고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아, 된장남 흥취인 여기서 1000개.
오!
오,
와!
와.
이야.
<laughs> 아니 왜 두 분 다 리액션이 똑같아.
아,
아니 저는 처음 본 것 같은데요?
아, 왜 1000개는 처음이죠.
예.
아, 그때 진심 감동이다 님이 1000개 쐈었죠. 저희 할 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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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정말.
네.
아, 예. 흥춘이님.
예, 오늘 저녁은 된장찌개와 함께 맛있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된장남이신데.
저희가 농담으로 이제 지난 목요일 날 그런 얘기 드렸잖아요. 성을 바꿔야겠다. 뭐
네.
아.
천승원, 만태영 뭐
<laughs>
<laughs>
이렇게 <laughs> 예, 이렇게 진짜 바꿔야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probe 정찰이 너무 좋아요.
예.
사실 부담스러운 임홍규 선수의 공격적인 플레이는 이제 저글링이 됐든 아니면 이 선수는 땡이더라도 할 수 있는 선수인데
네. 아, 그렇죠.
아.
lair까지 올리고 있고 완전히 지금 드론 뽑으면서 이거는 일단 그 초반 히드라에 대한 부담감은 없죠. 예.
네.
야, 이런 꼼꼼한 정찰에서 저 입장에서는 굉장히 괴롭고 짜증나거든요.
그렇죠. 이제 프로토스가 저그에게 좀 약하다라고 하는 부분이 정찰의 불편함 때문이거든요.
그렇죠.
이 저그 같은 경우는 프로토스 본진을 overlord라든가 이런 걸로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아, 저그 같은 경우, 아, 그러니까 프로토스 같은 경우는 정찰할 게 이제 zealot probe밖에 없기 때문에 zealot probe 정찰을 끊어내고 히드라로 타이밍을 보는 이런 식의 저그들도 굉장히 많고 프로토스가 가장 괴로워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제 이렇게 probe로 정찰을 다
야.
와.
해버리니까 네.
저글링 뽑은 것까지 다 확인했고요, 지금.
예, 이게 더블 넥 이후에 앞마당 one cannon 상태로 쭉 올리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그러니까 캐논 안 짓고 가는 게 가장 좋은데 가장 이상적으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저글링을 아예 정찰이 부담스러워서 저글링을
자.
오,
오, 컨트롤.
다른 hatchery에서 뽑아버렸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그 개수까지 다 확인을 했습니다.
이러면 꼼꼼하게 안 내주면 되거든요, 앞마당 쪽.
네.
네, 왜냐하면 이게 캐논 하나로 버티고 있다가 바로 저글링이 난입했을 때가 토스가 괴로운 거예요.
그렇죠.
자, 지금 아두가 와, 다시 한번 난입하는데요, 임홍규.
자, 다시 한번. 네.
아, 본진 알 들어갑니다.
많이 들어갔는데요.
야, 이거 진짜, 그러니까 임홍규 선수가 참 무섭다라는 게 이거죠.
야, 이러면은 타격 줄 수 있죠.
분명히 probe로 상대 저글링 보고 바로 저글링 보고 zealot 두 개 나와 있고 근데도 그걸 뚫고 들어왔거든요.
네.
야, 온라인에서는 임홍규 선수, 그 허영무 선수의 경기가 거의 한 10대 0 정도로 사실 임홍규 선수 앞서고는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게다가 이제 저그전에 대한 부담감을 갖고 있는 데다가 슬쩍 저글링으로 보니까 앞마당 쪽에 심시티가 사실 좋은 편은 아니었거든요. 예, 괴로운데요.
아, 저글링대로 그래도 probe로 예 뭉쳐서
네.
이런 그 엇박자 아니면 사실 많이 안 나와요. 아예 저글링에 올인한 상태도 아닌데 어쨌든 이런 빈틈을 찾아낸 임홍규 선수의 판단이 굉장히 좋았고 허영무 선수는 좀 방심했죠.
네.
아 계속 괴롭혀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왜 이제 괴로우냐면은 가스가 말려요. 이렇게 되면은 분명히 프로토스가 저런 식으로 이제 그 저글링을 막으면서, 그러니까 저글링이 못 들어오게끔 만들면서 코어에서 이제 뭐 개발하고 그다음에 끊임없이 corsair를 뽑으면서 테크까지 확보를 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러자면은 가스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본진에서 가스를 넣었다 뺐다 또 잡히고 막 이렇게 캐논 지어야 되고 가스가 말리기
아,
예.
때문에 괴로운 거예요.
거기에다가 corsair가 제 역할을 못하죠.
네.
예, 움직임을 여기를 놓칠 수가 없거든요.
아, probe 잘 잡고요.
야 컨트롤 좋아요 임홍규.
신났습니다. 아주 임홍규 선수가.
야,
자, 들어서 많이 잡았죠.
예, 자신감이 너무 좋고 거기다 정찰 다 됐죠. 예, 어떤 테크까지 다 확인했기 때문에 다크 부분만 또 신경 쓰면서 수비만 잘하면 되는. 왜냐면 저글링을 써서 이득은 이득대로 보면서 가난한 저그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네. 정상적이라면은 프로토스가 corsair로 어느 정도 이제 상대방의 시선 끌면서 <clears throat> 뭔가 이제 zealot이라든가 이런 걸로 조금 있으면 압박을 나와줘야 되는 이런 시기인데 그 타이밍 자체를 좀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 많죠. 예, 왜냐면은 그렇습니다.
예, 그걸 놓치게 했죠 임홍규 선수가.
이제 임홍규 선수가 난입을 잘 했기 때문에 그렇고 앞마당 쪽에 probe 놀았었어요.
네.
자, 지금 corsair들이 조금이라도 데미지를, 자, 공일업 됐고요 corsair들.
자, 지금은 어찌됐든 예, corsair를 잃지 않는 전제하에 다크가 요 타이밍에 뭔가 해주면 좋은데 봤기 때문에, 예, 봤기 때문에 딱히 손 쓸 수는 없고 대신에 hydralisk den의 어떤 그 뭐 정보를 얻고 high templar 뽑아서 좀 길게 봐야 돼요.
아,
멀티하면서.
네.
자, 지금 scourge corsair 한 게 또 잃었고요 지금.
네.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overlord 모아놓고 spore colony까지 건설하고 hatchery 3개 이쁘게 지어놨네요.
예, 아 빈틈이 안 보이는 임홍규 선수입니다 지금.
예, 오히려 이제 빈틈을 찾고 있죠. zealot으로 뭔가 해보려고 하면은 내가 한번 찌를 거야 라는 식으로.
아, 지금 다크마로 와 있지만 자 올라가지는 못하고요 지금 spore가 있습니다.
네. 자, 수습을 해야 되는 이런 시기이고 허영무 선수는, 임홍규 선수는 뭐 찌르기만 안 당하면은 이 상태에서 부유하게 이제 한 번에 강한 공격이 나갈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그렇죠. 예, 물론 지금 뭐 초반에 약간 꼬이면서 허영무 선수가 좀 그 수비적인 입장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예, zealot이 발업이 되고 지금 다크가 피해는 못 줬지만 정보는 꽤 얻고 있거든요. 예, 저글링 중심이고 이렇게 되면 공발업 타이밍이라든가 예, high templar가 나오는 시점에 추가 멀티를 가져가는 그 상황만 연출이 되면 허영무 선수도 뒷심이 생기죠 지금은.
네.
자, 허영무 선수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금 dark templar로 계속 정보를 확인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자, scourge.
저글링이 왕창 나오면서 저글링이 왕창 나온 상태에서 scourge로 corsair 조금 떨구면은 그 이후에 쓰리가스에서 바로 mutalisk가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dark templar로 보니까 hydra가 보였거든요. 그러면은 네.
아, 오버로드 속업 됐고, 자 다크 잡기 저글링들 뭉치죠.
아, 잘 잡았어요.
깔끔하게 잡습니다.
와, 이거 정말 잘 끊었죠?
네.
지금 무리 속에 나오고 있는 저 zealot과 무리 속에 dark 두 개였으면 큰 위력인데 따로 잘 끊었습니다.
네.
자, zealot 들어오는데 지금 뭐 타격 주기에는 그래도 방어 좋아요. 히드라 많고요.
네, 그냥 나오지 마라라는 정도죠. 언제까지 나오지 마라? 내 High Templar가 준비가 될 때까지 나오지 말아 달라 라고 이제 부탁하려고 나간 zealot들입니다, 사실.
그렇죠.
자, 이러면서 본진 그 멀티까지 또 부탁하러 가네요.
예, 이거는 그냥 말씀하신 것처럼 이건 소모해서는 안 되는 병력이에요.
네. 네.
자,
이러면서 지금 임홍규 선수 요 나온 저글링을 뭘 하냐면 지속적인 정찰을 통해서 추가 가스 멀티만 안 주면 된다라는 식으로 좀 길게 봐야 되네요.
아, 근데 히드라들이 출발합니다. 지금 임홍규 선수.
네, 자, 나오지 말라고 다시 한번 부탁을 해야 되는데 High Templar의 Psionic Storm이 어느 정도 한 두 방 이상 나올 때까지 시간을 끌기에는 좀
아, 병력이 많지 않아요.
지상병력이 많지 않거든요. 타이밍이 보죠. High Templar가 이제 나왔습니다.
아,
이제.
자, mana도 아직 안 차 있는 High Templar거든요.
근데 임홍규는 이미 인프라가 다 갖춰졌기 때문에 그냥 밀고 내려오는 거고요.
그렇죠. 예. lair 단계에서는 쏟아질 수 있게끔, hydra가 쏟아질 수 있게끔 마련해놨어요.
네.
아, 임홍규.
이거는 무조건 캐논으로 못 막아요.
자, 그렇죠.
스톰이거든요, 스톰.
High Templar. 근데 mana가 지금 아직 안 차 있는 상태고 이거 깨 뚫리면 뚫릴 수 있습니다. 지금 누르면은.
네, Probe도 지금은 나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High
아, 임홍규.
아, High Templar 기가 막힌 타이밍이거든요.
Templar! 네, 앞에 게이트, 바리케이트, 자, 스톰 한 방.
예. 자, 스톰 한번 뿌립니다.
와, 그래도 지금 임홍규 선수는 어떤 하이브를 통한 승부보다는 lair 단계에서 승부를 보겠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물론 위기입니다. 허영무 선수가 Templar로, 예,
아, 이건 무빙
아!
아, 이거는 지금 뒤쪽에 가서 overlord 끊으면서 추가 병력 차단하는 데 주력해야죠.
실수예요.
예, 요거 지금 앞에 있는 Overlord 딱 끊고, 예, 요거 지금 Overlord 오는 거를 끊게 되면은 저거 입장에서는 detector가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다크 찍었을까봐 병력을 뒤로 한번 빼게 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Corsair가 상대방의 전진을 어느 정도는 잘 막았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약간 수습할 수 있는 시간을 벌었고, 어쨌든 임홍규 선수는 역시 극후반이 아닌 중후반 정도만 바라보는 시점이기 때문에
예.
네.
가장 최악은 허영무 선수가 면했어요, 지금.
네.
자, 그렇죠. 이 타이밍 우선 넘기긴 넘겼는데 Corsair는 계속 움직여줘야겠죠, 지금.
절대로 Corsair를 잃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High Templar도 필요하고 Corsair가 있어야 후방에서 이런 식으로 끊어줄 수 있거든요.
네.
이런 곳까지.
끊어줘야죠.
그렇죠.
네.
아, 저거는 잘해주고 있어요. 이런 그 가장 큰 위기를 넘기기 때문에 공업과 예, High Templar의 스톰만 적중률이 높아지면 지금 임홍규 선수의 체제는 사실 생명력이 그렇게 길진 않아요.
네.
자, 허영무 한번 나가는데 High Templar 잡히지 말고 스톰 쏴줘야 되거든요.
네.
잘
자, 뒤에서 스톰!
자, 아래 위쪽.
아, 이거 제대로 맞았어요.
잘 들어갔죠?
자, 아주 그 클래식한 Zealot Templar로 예, 지금 밀고
자, 이거
자, Zealot 많아요.
나왔어요.
예, 이거 lurker 쪽으로 조금씩 전환하지 않으면 힘들어요.
Zealot 숫자도.
예.
아, 근데 Corsair 많이 잃었습니다.
네, Corsair로 지금 일단은 위쪽에서 병력이 못 내려오게끔 만들고 Zealot High Templar로 스톰 쓰면서 이후에 Dragoon을 뽑든지 뭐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주면서 사실 가장 좋은 건 멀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네, 그리고 뒤에서 후방에서 또 예, High Templar, High Templar.
자, High Templar storm 뿌리는데 끊기면 안 되죠, High Templar는.
네.
와, 근데 압박 자체는 좋아요.
네.
이거 lurker 있어야 돼요 지금.
네, lurker 있으면 zealot이 이런 식으로 못 달려 들어오죠. 예, 근데 물량으로 밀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생각을 해서 히드라의 머릿수로 지금은 계속 상대방을 밀려고 하고 있는데 허영무 선수가 zealot을 잃지 않고 계속 이제 뒤로 뒤로 물러나면서
그렇죠.
아, 스톰 다시 한번 뿌려주고요.
네.
자, 근데 그 허영무 선수의 이런 패기 자체는 좋은데 저는 그래도 보험을 하나 들어두고, 예, 러커가 나오는 순간 이게 다시 한번 zealot을 빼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공세적일 때 멀티를 하는 게 가장 좋다는 판단이 드는데, 예,
아, 지금 lurker egg 센스 준비하고 있는 허영무, 아, 임홍규.
자, lurker. 예, 에그 만들어 놓고 이거 지금은 스톰 한 방.
자,
임홍규 선수도 high templar를 봤으면 high templar를 보고 zealot 위주다라고 했을 때는 lurker를 조금 더 빨리 준비하는 편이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 자, 이제는 빼야 될 시기입니다.
아, 그렇죠. 여기도 에그 될 수 있죠.
빼야 될 시기입니다. 허영무는.
예, zealot 이거 좀 살려두는 게
네.
자, zealot들 빼야죠.
나아요.
그렇죠. lurker 되면 못 나간다 하더라도 잡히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lurker 숫자가 지금 이제 히드라에 대한 고비가 한 차례 어찌됐든 지나갔는데 이제 2차 고비가 남았습니다.
무빙으로 나가도.
예, 그렇습니다.
러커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사실 발업 zealot과 templar가 어쨌든 센터를 잡았던 시간이 꽤 됐는데, 자, 뭐 dragoon이 나오면은 대처는 되겠습니다만 계속 짜내야 된다는 압박이 시달리죠.
네, 그리고 나서 조이기를 당하는 게 가장 큰 또 압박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high templar가 없어요. high templar 없이 뚫어보려 하지만 이건 조금 무리수가 되죠.
네, high templar dragoon 뽑느라고 지금 가스가 부족해서 dragoon만 많이 나왔는데 이건 high templar도 적절하게 한 3기 정도는 있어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조이기를 당했어요.
아,
이게 멀티를 안 한 게 저는 가장 좀 아쉬운 판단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허영무 선수가 그래도 뭐 자원을 조금 여유롭게 쓰고는 있는데 멀티가 필요한 시기죠 지금.
예,
네. 그리고 지금 조이기 라인을 이런 식으로 형성을 해놨기 때문에 조이기 라인 쪽은 슬금슬금, 야, 이거 진짜 옛날에 그 연탄밭 조이기가 이거거든요.
그렇죠.
그냥 dragoon으로 조금 이제 한 발씩 나가서 상대방의 lurker를 점사하고 이게 여유가 된다면 사실 이때 이제 그 뭐 스톰 견제라든가 이런 드랍으로 견제를 해야 되거든요.
네, 이렇게 해주면서 임홍규 선수는 이제 그 추가 멀티와 더불어서 scourge 좀 띄워가지고 옵저버 끊으면서 못
네.
아,
나오게만 만들어도 돼요.
아, 예.
그러면서 하이브 가도 되거든요.
네.
네, 그렇게 가도 되죠. 여기만 안 내주면 되는 거거든요 지금.
그렇죠.
자, 나와 봅니다. 허영무 선수 나와 보는데 lurker 너무 많아요.
아, 네. 연탄밭이 지금 어마어마해요.
막막하죠 진짜.
야,
예. 이런 정도 위치에서 다리까지 다 잡혔고 학익진으로 펼쳐져 있는 데를 이 정도 자원력으로 그리고 이 정도 병력 조합으로 뚫기에는 너무 힘듭니다.
자, lurker 또 준비하고 있고요 임홍규.
언덕 위에서 dragoon도 배치가 돼서 언덕 위에서 아래로
네.
아, 스톰 잘 들었어요.
때리고.
스톰은 잘 들어갔는데 보통 이런 양상의 경기는 말라 죽는 경우가 많아요, 토스가.
그렇죠. 예, 바짝바짝 마르죠 진짜.
네. 그러니까 이게
예.
이게 사실 좀 허영무 선수가 많이 어려워요. 뭐 그나마 가능성이라는 게 정말 200 다 채워서 뭔가 승부를 내는 건데 이제는 자원줄도 그렇고 낭떨어집니다 사실.
네.
야, 이번 리그 사실 우승 그 기대주라는 말도 나올 정도로 임홍규 선수 잘하고 있는데 오늘 오프라인에서도 긴장 안 하고 잘하고 있습니다, 임홍규 선수.
네. 그렇습니다. 뭔가 자신감이 있어요. 허영무 선수가 패기라고 표현했었던 것 다른 말로 하면 자신감이거든요. 예, 그런 걸 바탕으로 초반에 저글링 난입부터 시작을 해서 예, 이후에 경기 운영도 뭔가 주도권을 내주지 않으려는 예, 이런 그 패기 있는 움직임이 힘 있는 움직임이 보여줬었기 때문에 자, 허영무 선수 갇혔어요.
네. 어차피 지금 맞소모전 이런 식으로 밀고 당기기 밀당만 해줘도 임홍규 선수가 예, 본인이 알죠. 본인이 유리하고 추가 멀티 지금 쌩쌩 잘 돌아가고 있고.
네. dragoon만 너무 많고요.
예.
아, sunken까지 질
아,
아, 마패죠 이제 말 그대로.
생각이에요. 예전 그 로스템플에서 많이 나왔죠.
아니 이거는 정말 극히 보기 드문. 그러니까 예전에 정말 많았는데, 그러니까 보통은 상대를 농락하는 경우인데 압도적으로 유리할 때, 그러니까 이 허영무 선수 상대로 임홍규 선수가 오늘 각인시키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전하고는 다르다.
예.
예전하고는 상황이 바뀌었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
지금은 2014년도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laughs> 이거
아, 이게 얼마 만에 보는 hatchery와 연탄밭입니까?
아, observer도 지금 하나밖에 안 남았고요. 아까 또 observer도 허영무 선수가 캐논 깨느라고 잘못 클릭해서 옵저버 자신의 observer도 자신이 잡았었어요.
아, 나오긴 나옵니다. 이게 spore까지 해주면 observer도 못 오죠.
근데 이게 참 프로토스 입장에서 굉장히 비참한 시나리오예요. 이게 무슨 use map 세팅 같은 시나리오 깨는 미션 같은 느낌도 드는데 저거 다 뚫고 나서 다 뚫었는데도 져요.
우와. 예.
그렇죠. 그만큼 또 병이 나오니까요.
그렇죠.
예, 토스는 안 나오거든요 또.
자원이 없어요.
토스는 뭐 자원이 말랐는데요, 뭐.
네.
예.
아, sunken이 점점 creep이 펼쳐질수록 허영무 선수의 마음에도 예, 굉장히 그 금이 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건 뭐 예, 버틸 수가 없는 예, 이런 수준입니다.
야, 임홍규.
그냥 따로 컨트롤도 안 해요. 맞으면서 <laughs> 그냥 맞으면서 막 들어가요.
와,
아,
이거는 허영무 선수 입장에서 정말 예,
제재.
취재.
어떻게 보면 좀 개인적으로는 좀 굴욕적일 수도 있는.
네.
그리고 임홍규 선수는 형, 이게 지금 아프리카 픽스 스타리그 무대예요 라고 알려주는 듯한 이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네. 이게 현실이다. 아, 이런 거라는 겁니다. 확실히 예, 과거를 추억하자면은 허영무 선수가 허영무 선수가 임홍규 선수에게 지겠느냐 이런 얘기가 나올 법도 하지만 지금 현재 픽스 스타리그 안에서의 상황은 임홍규 선수가 허영무 선수를 압도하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경기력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 허영무 선수 그래도 뭐 첫 게임으로 손이 좀 어느 정도 풀렸을 거고 방금 전 creep을 보면서 정신 진짜 바짝 차려야겠다 이런 생각 들었을 거예요, 분명히.
네, 정신이 바짝 들었을 것 같습니다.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진짜. 그렇죠.
자, 임홍규 선수와 허영무 선수의 경기. 자, 두 번째 네오 일렉트릭 서킷인데, 자, 김태형 해설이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확실히 그